그러면은 이 마이크로 튜버 기술이 감자 말고도 다른 작물에도 사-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네, 그 저희 그러니까 저희 조직 배양 기술은 이제 어, 영양생식을 하는 굉장히 많은 작물에 적용이 가능하고요.
아, 어, 그렇구나.
어, 네, 그래서 현재 뭐 몇 가지 작물에 대해서 기초적인 지금 이제 알앤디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를 들어 어떤 작물들 가능할까요?
그러게요. 어.
그 국내에서는 저희가 접촉한 이제 많은 업체들에서 어, 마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수요가 있었고요.
네. 와, 마늘, 어,
네.
예.
한국인은 마늘 진짜 많이 먹잖아요.
그렇죠.
김치 담글 때 쓰고, 뭐
네.
음,
이렇게 쓰니까.
예, 그래서 마늘도 어, 상당히 이제 좀 혁신이 필요한 분야고요.
음. 어, 네네네.
그래서 마늘하고 뭐 고구마,
네.
음, 고구마.
그리고 이제 어, 뭐 기타, 예, 말씀드릴 수 없는 몇 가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기타, 어, 비밀이네요.
네.
기업 비밀.
<laughs>
<laughs> 예.
네, 마이크로 튜버 기술을 이제 고려를 하셨어요. 사실 농업 분야, 어느 분야든 원천 기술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 기술, 그 특허에 대해서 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맞아요. 특허 좀 보여주세요, 대표님.
예, 그, 지금 바로 보여드릴까요?
네.
네.
아, 대표님, 이게 특허인가요?
예, 저희가 그 출원해서 지금 이제 등록된 특허가 다수 있고요.
네.
네.
네, 네.
그 중에서 어, 몇 가지만 저희가 지금 이제 지금 소개를 드리면, 그 왼쪽에 있는 거는 이제 중국에서 이번에 받은 예, 특허고, 오른쪽은 이제 미국 특허입니다.
네, 네. 오, 중국에서도 받으셨구나. 네, 네.
네.
아,
그래서 어, 각기 다른 특허들인데 어, 굉장히 저희 해외 앞으로 사업하는데 큰 도움이 될 어, 특허들이고요.
네, 네. 네, 네. 그러게요. 아, 네.
어, 그 뭐 전처리 공정이라고 해서 좀 복잡한 공정들인데 그, 어, 저희한테는 굉장히 좀 의미가 큰 특허들입니다.
네. 네. 그러게요. 아, 특허 따기까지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아, 진짜 땀의 결실입니다.
<laughs> 그럼
<laughs> 우리나라 건 없나요?
아, 한국 것도 있죠.
네, 많이, 많이 있으시네요.
아, 그래요? 한국, 한국 거는 또 이따가 좀 보여주실게요.
그러면 그 기술 개발 인력은 어느 정도 되시나요?
네.
저희가 어, 지금 연구소에 약 한 일곱 명 정도의 연구원들이
아,
아, 네.
있고요.
어, 연구소가 어디 있다고 그러셨죠?
어, 경기도 군포에 있습니다.
아, 네.
군포에, 네.
그리고 어, 미국, 중국에도 따로 또 연구원들이 있어서
아, 네.
아, 네.
다 합치면 좀 더 됩니다.
네.
우와, 전, 전 세계에 분포해 있네요.
네.
<laughs> 네, 아유, 특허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그린 글로벌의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듣고 싶어요.
예, 저희 회사는 그, 어, 좀 나날이 심각해져가는 지금 식량난 문제, 어, 예, 근본적인 해결책을 어, 제시하고자 하고요.
음.
어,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지속 가능한 그런 솔루션을 어, 만들어서 어, 사회에 이바지하는 그런 기업을 만들고 싶습니다.
음. 음. 아, 네. 앞으로 정말 하실 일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꼭 이루시길 저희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신기준 대표님과 함께 이 시간 같이 했는데요. 이렇게 끊임없이, 어, 노력하시고 또 연구 기술을 또 상용화시키시면서, 어, 많은 노력을 기울인, 어, 대표님께 박수를 쳐드리고 싶고요. 또 오늘 이런 귀한 시간 내주신 대표님께, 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중기 이슈 톡톡톡, 어, 시즌 투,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표님 근데 이건 무슨 사진이에요? 어, 되게 멋있게 나오신 것 같아요, 대표님. 양복도 근사하게 입으시고요.
음.
이거는 무슨 사진인가요?
네, 저, 저희 그 미국에 있는 생산시설 어, 예, 사진이고요.
<laughs> 아, 미국. 아, 미국 어디 있는 거예요?
어, 미네소타 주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 그렇구나. 어.
어, 그때 이제 그 미네소타 주정부 어, 사람들하고 또 그, 예, 저희가 위치한 시가 있는데요.
아, 같이 와서 이렇게.
시장님하고 어, 여러 명이 와서 같이 예, 축하해주는 사진입니다.
아, 우와. 우와, 멋있다. 아.
어떤 분이 시장님이세요?
예, 여자분이 시장님.
아, 우와.
예.
아, 와, 대표님도 되게 멋지시고, 여기 시장님도 되게 미녀시다, 그쵸?
네.
또 뭐 그 주정부 차원에서 많은 지원도 해주고 있고요.
아.
이거는 또 무슨 사진인가요? 어, 되게 농장이 멋있고, 하늘도 <laughs> 너무 파랗고 너무 멋있어 보여요. 여긴 어디예요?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중국입니다.
아, 중국이에요?
예, 그리고
어, 나 좀 미국 사람 많아가지고 미국인 줄 알았잖아요.
예, 저 <clears throat> 중국의 흑룡강성이고요.
아,
아, 거기서 저희 감자를 이제 수확할 때 그
음.
아,
미국 <clears throat> 아이다호 대학교 어, 그 전문가들 같이 어, 예, 가서 이제 수확하면서 어, 측량하고 그 평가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아, 오셔가지고 하셨구나. 어, 흑룡강성, 우와.
예, 네.
되게 밭이 되게 넓어 보이네요.
<laughs>
우와. <laughs> 그러시구나. 아유, 사진 되게 멋지네요. <laughs> 사진, 사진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다른 사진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뭐냐면은 엄친아라는 뜻이래요.
아,
네.
한국 엄친아.
그런 것 같아요.
키 크고 돈 많고 뭐 자, 잘생겼다는 뜻이에요.
오, 대박이다. 어, 대표님.
그래서 제목을 아니 제목을 이렇게 뽑아낸 거예요, 얘네들이.
어, 대박.
그래서
중국 가서 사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리고 한국 보호사가 흑룡강에 와서 감자를 심었다예요.
<laughs> 중국에서. 와.
뜻이.
어.
대박.
그래서 인터넷에 올렸는데 조회수 일 등을 한 거예요.
와.
대박.
그러니까 뭐냐면 다들 낚인 거죠. 한국 뭐 엄친아 왔다니까 다들 들어가서
야, 우리 이거, 이걸로 제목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연예인인가?
뭐야 이거?
이, 이, 이렇게 할까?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찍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아니 그런.